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 로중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정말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알고자 하셔서 당신들을 시험해 보십니다. 신명기 십삼 장 사 절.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상으로 시련을 겪는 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련과 함께 그것을 벗어날 길도 마련해 주셔서 여러분이 그 시련을 견디어낼 수 있게 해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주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벌써 로중에서 몇 번 다뤘던 이야기인데요. 욥기를 잠깐 소개하려고 합니다. 욥기는 앞부분에 욥의 신실함이 나오고, 그리고 중간부, 이 중간부가 거의 욥기의 팔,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중간부에는 욥의 부당함에 대한 세 친구들의 고발, 그리고 거기에 대한 욥의 반응, 그러니까 방어, 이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 엘리바스, 빌닷, 소발, 이 사람들은요, 성경에 정통한 사람들이었어요. 특히 율법서에 정통한 사람입니다. 자기들이 아는 율법의 근거에서 욥을 정죄하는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욥, 네가 분명히 잘못했을 거야. 하나님은 어, 악한 일을 한 사람들에겐 벌을 주고 선한 일을 한 사람에겐 상을 주시는 분인데 네가 지금 벌 받았잖아. 그럼 넌 뭐야? 악한 일 했다는 거지. 잘 생각해봐, 너의 삶을. 이게 이제 세 친구들의 주요 공격 포인트입니다. 성경을 문자적으로 봤을 때 그 세 사람의 말은 하나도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욥은 당연히 죄를 지었어야 하고 그 죄 때문에 응당보응으로 그런 죄값을 치러야만 했겠죠. 근데 그 세 친구들은 욥을 위로하지 못했어요. 오늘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은 많은 기독교인들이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 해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상으로 하나님은 절대로 시련을 주지 않습니다. 벗어날 길도 마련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그 시련을 견디어낼 수 있습니다. 이제 이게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죽을 것 같은 고통 속에 있는 사람한테 아유, 이거 하나님이 견딜만 하니까 주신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은 도대체 이걸 어떻게 이 삶을 받아들여야 될까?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끔찍한, 어, 삶을 주셨다고? 이게 시험이라고? 나 그딴 하나님 안 믿어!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분명히 이 말씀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때때로 우리들은 이 성경 말씀을 욥의 세 친구들처럼 적용해 버릴 때가 많아요. 그러면 성경은 어떻게 써야 될까? 쓰지 말라는 건가? 성경은 써야 됩니다. 근데 잘 써야죠.
그냥 이 말씀을 다이렉트로 누군가에게 확 적용해갖고 어, 그 삶의 절망감을 주거나 정죄하거나 이런 용도로 사용하지 않도록 애를 쓰면서 쓰는 거, 이게 성경을 잘 쓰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성경을 잘 쓰는 방법이 맥락을 통해 읽고 역사적 배경을 이해한 다음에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말씀을 딱 읽었을 때 우리는 일 차적으로 누군가가 떠올라서는 안 됩니다. 아, 이거를 누구한테 해줘야지. 이 말씀 누구한테 줘야지. 이러면 잘못 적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바른 말이어도 상, 상대방에게 시험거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잘 쓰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하면 맥락 속에서 일단 이 말씀을 한번 이해해 볼 필요가 있고, 또 하나는 바울이 이 편지를 고린도 교회 교인들한테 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어떤 느낌이었을까를 먼저 알아야 되는 거예요. 뭐 다 알 수 없을지라도 알기 위해 애를 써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한번 이렇게 깊게 생각하고 묵상하고 나면 적용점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아픔을 당한 사람한테 너 그냥 참고 견뎌 이렇게 주는 말씀이 아니라, 옛날 고린도 교회에는 이런 상황에 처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울의 메시지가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대. 이들의 상황과 당신의 삶이 똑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리 이 말씀에 의지해서 한번 생각해보자. 오늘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통은 무엇이고 이 말씀은 우리를 어떻게 위로할 수 있을지 같이 고민해보자. 이렇게 성경을 한번 되새겨보자고 하는 걸 신학자들은 역사 비평적 성경 해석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되게 어려운 것 같죠? 역사 비평. 역사도 어렵고 비평도 어려워요. 근데 조금만 생각을 고쳐먹으면요, 이거 되게 쉬운 겁니다. 성경을 처음 읽었던 독자들의 마음에 공감해보는 거, 이게 역사 비평의 목적이거든요. 이 공감 없이 성경에 나와 있는 문자를 내 삶에 다이렉트로 적용해버리는 거, 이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근데 이상하게 우리 한국교회의 토양은 이 위험한 걸 권장하고 위험하지 않고 쉬운 길을 이상한 방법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저는 제가 목회하는 날 동안 서로님들과 역사비평적으로 성경 읽기에 끝까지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더 풍요로운 그 성경 말씀의 은혜 속을 함께 탐험해 보고 싶고, 그러면서 우리의 삶이 변하고 세워지는 것들을 긴 숨을 쉬어가며 함께 나누어 보고 싶어요. 이 나눔 가운데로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함께 해주시면 정말 크게 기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도 승리하세요.
십이 장. 그러던 때에 예수님이 안식일에 밀밭들 사이로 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밀 이삭을 꺾어서 먹기 시작했다. 그러자 바리새파 사람들이 보고서 예수님께 따졌다. 보십시오. 선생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당신들은 읽어보지 못했습니까? 다윗과 그 일행이 배가 고팠을 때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 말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집에 들어갔고 제단에 차려두었던 거룩한 빵을 그들이 먹었습니다. 그 빵은 다윗도 그 일행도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오로지 제사장 말고는요. 또 여러분은 율법에서 읽어보지 못했습니까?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안식일을 어기지만 잘못이 없다는 것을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성전보다 큰 것이 여기 있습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한결같은 사랑이지 희생제물이 아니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여러분이 알았다면 잘못 없는 사람들에게 죄 있다고 판결하지 않았을 겁니다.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니까요. 예수님이 거기서 그 자리를 옮겨 그들의 회당으로 가셨다. 그런데 보라, 한쪽 손을 못 쓰는 사람이 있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캐물었다. 안식일에 사람을 고쳐주어도 됩니까? 꼬투리를 잡아 예수님을 고발하려는 것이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러분 가운데 어떤 사람에게 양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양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다고 합시다. 그 양을 붙잡아 일으켜 세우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사람은 양하고 얼마나 다릅니까? 그러니까 좋은 일은 안식일에 해도 됩니다. 그때 예수님이 손 못 쓰는 사람에게 말씀하신다. 그대의 손을 쭉 뻗으세요. 그 사람이 손을 쭉 뻗었고 그 손이 다른 손처럼 건강하게 완전히 회복되었다. 그런데 바리새파 사람들은 나가서 예수님을 해칠 계획을 꾸몄다. 예수님을 없애버리려는 것이었다. 예수님이 그런 줄 아시고는 거기서 물러가셨다. 그러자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갔다. 예수님은 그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그러고는 그들에게 단단히 주의를 주어 자기를 드러내지 못하게 하셨다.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었다.
이런 말씀이었다. 자, 내가 부리는 사람이야. 내가 골랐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야. 내 마음이 그를 좋아해. 나의 영을 그 사람 위에 둘 테야. 그러면 그가 다른 민족들에게 공정한 도리를 널리 알릴 거야. 그는 다투지도 소리를 높이지도 않을 거야. 큰 길거리들에서도 그의 목소리를 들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거야. 꺾인 갈대를 잘라 내버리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꺼버리지도 않을 거야. 공정한 도리에 승리를 안겨줄 때까지 그의 이름에 다른 민족들이 희망을 걸 거야. 그때 사람들이 시각장애와 언어장애를 일으키는 귀신이 들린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왔다. 예수님이 그를 고쳐주시자 언어장애인이 말을 하고 보게 되었다. 그러자 무리들이 모두 넋이 나갈 정도로 놀라서 말했다. 이분이 다윗의 자손은 아니겠죠? 바리새파 사람들이 듣고서 말했다. 이 사람은 귀신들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바알세불, 곧 귀신들의 대장을 힘입지 않고서는요. 예수님이 그들의 속생각을 아시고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느 나라든지 자기들끼리 대항하여 나누어지면 쑥밭이 되는 것이요. 어느 도시나 집안도 자기들끼리 대항하여 나누어지면 서 있지 못할 거요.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자기들끼리 맞서 나누어진 거요. 그렇게 해서야 어떻게 사탄의 나라가 서 있겠소. 내가 바알세불의 힘으로 귀신들을 쫓아내는 것이라면 당신들을 따르는 사람들은 누구의 힘으로 쫓아내는 것이요. 이 때문에 바로 이들이 당신들의 심판자가 될 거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영으로 귀신들을 쫓아낸다고 합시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당신들 위에 와 있는 것이요. 어떻게 해야 힘센 사람의 집에 들어가 그 집 물건을 털 수 있겠소? 그 힘센 사람을 먼저 묶어두어야 하오. 그때야 비로소 그 집을 제대로 털어올 수 있을 것이오. 나와 함께 있는 사람은 나를 거스르는 사람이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않는 사람은 흩어버리는 사람이요.
이 때문에 당신들에게 말하는데 사람이 무슨 죄를 짓든 하나님의 모독하는 말을 하든 그들은 용서받을 거요. 그렇지만 성령님을 모독하는 것은 용서받지 못할 거요. 누구든 인자를 거슬러 말하는 사람은 용서받을 거요. 그렇지만 누구든 성령님을 거슬러 말하는 사람은 용서받지 못할 거요. 지금 세상에서도 머지않아 올 세상에서도 말이요. 생각해 보시오. 나무가 좋으면 그 열매가 좋소. 생각해 보시오. 나무가 형편없으면 그 열매가 형편없소. 나무는 열매로 알게 된다오. 독사의 자식들, 당신들이 악한데 어떻게 선한 것들을 말할 수 있겠소? 사람은 마음에 흘러넘치는 것을 입으로 말하기 때문이요. 선한 사람은 선한 것을 보물로 쌓아둔 창고에서 선한 것들을 꺼내놓소. 그러나 악한 사람은 악한 것들을 보물로 쌓아둔 창고에서 악한 것들을 꺼내놓소. 당신들에게 말하오. 사람들이 무슨 쓸데없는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그것에 대해 책임을 지게 될 거요. 당신이 한 말로 올바르다고 여겨지고 당신이 한 말로 죄 있다고 판결받을 것이요. 그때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 가운데 몇 명이 말을 받아 예수님께 말씀드렸다. 선생님, 우리가 선생님한테서 징표를 보고 싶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악하고 배신하는 세대가 징표를 강하게 요구하고 있소. 그러나 이 세대는 예언자 요나의 징표 말고는 징표를 받지 못할 거요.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낮과 삼 일 밤을 있었던 것처럼 그와 같이 인자도 땅 속에서 삼 일 낮과 삼 일 밤을 있을 테니 말이요. 니네베 사람들이 심판 때에 이 세대와 함께 일어나서 이 세대를 죄 있다고 판결할 것이요. 니네베 사람들은 요나가 선포한 것을 듣고서 회개했기 때문이요. 그런데 보시오. 요나보다 더 대단한 것이 여기 있소. 남쪽 나라의 여왕이 심판 때에 이 세대와 함께 일으킴 받아서 이 세대를 죄 있다고 판결할 것이요. 그는 솔로몬의 지혜를 들어보려고 땅끝에서부터 왔기 때문이요. 그런데 보시오. 솔로몬보다 더 대단한 것이 여기 있소.
더러운 영이 어떤 사람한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을 여기저기 다니며 쉴 곳을 찾고 있소. 그러나 찾아내지 못하고 있소. 그때 혼잣말로 내 집으로 돌아가야겠어. 내가 나왔던 곳으로 하고 말합니다. 그리고 와서 보니 그 집이 비어 있었소. 또 청소와 정돈이 되어 있었소. 그때 그 영이 나가서 자기보다 더 악한 다른 영 일곱을 함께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들어가서 거기에 자리 잡고 삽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마지막이 처음보다 더 나빠집니다. 이 악한 세대에도 이런 일이 일어날 겁니다. 예수님이 무리들에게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였다. 보라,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바깥에 서 있었다. 그들은 예수님과 말씀을 나눌 틈을 찾고 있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말씀드렸다. 보세요. 선생님의 어머니와 선생님의 형제들이 바깥에 서 계십니다. 선생님과 말씀 나눌 틈을 찾고 계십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 말을 하는 바로 그 사람에게 대답하셨다. 누가 내 어머니입니까? 누가 내 형제들입니까? 제자들을 가리켜 손을 내뻗으시고는 말씀하셨다. 보세요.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입니다. 누구든 내 아버지, 곧 하늘에 계신 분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내 형제이고 자매이고 어머니거든요. 아멘.